안녕하세요, 잠팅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배치를 어떻게 설계했는지에 대해서 설명 도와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우선 설계 장면부터 먼저 보시죠. 네, 설계를 보시면은 우선 전투 비행선부터 먼저 사용을 했는데요. 전투 비행선이 이쪽으로 들어가서 인페 제거하고 퀸 제거까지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방타가 많죠. 거기다가 이제 퀸하고 킹하고 붙어 있기 때문에 어, 발키리 다섯 개와 분노만으로는 부족할 것 같아서 해골 마법도 하나 챙겨왔고요. 그리고 전투 비행선 넣으면서 이 외곽 쪽에 있는 건물 한두 개라도 더 부수기 위해서 벌룬 두세 개 정도 더 넣어서 예, 뒤에 방타들 미리 제거했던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발키리 넣어서 이제 빠지면, 그 클성이 빠지면은, 어, 이 오른쪽 편에 이 정제소들 위치 쪽에서 어, 아처랑 베드로 클성을 제거한 다음에 이제 아처랑 킹을 넣어서 이제 홀 쪽으로 가는 그런 형태의 설계 되겠습니다. 일단 지상은 이런 형태로 설계를 했고요. 공중은 어떻게 설계했는지 한번 보시죠. 네, 공중은 보시면은, 어, 일자로 이제 벌룬 뿌리기 형태로 들어갔고요. 이 여섯 시 쪽에, 어, 내전이 하나 있었기 때문에 아까 지상 설계 들어갈 때 미리 내전 하나 제거했던, 네, 그런 설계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삼라벌로 일자 형태로 쭉 들어가는데 워든하고 같이 넣어서 쭉 미는 그런 형태고, 여기 독타가 있기 때문에 이제 신속을 이런 형태로 세 군데 사용을 해서 독타에 최대한 맞지 않도록 빠르게 진행되는 그런 형태로 설계 진행했습니다. 그럼 일단 영상 보시면서 더 구체적으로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보시면은 지금 여기 벌룬 한 개 넣죠? 내전 제거하고요. 그리고 바로 전투 비행선을 넣는데, 여기 보시면은 벌룬 한 개랑 그리고 오른쪽 편은 두 개 넣었죠? 이게 왜 넣냐면은 나중에 클성이 빠져나올 때를 대비해서 미리 넣은 겁니다. 클성이 빠져나오면은 이제 오른쪽 편에 건물들을 정리를 하면서 클성 제거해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킹이, 킹이랑 퀸이랑 전부 다 홀로 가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벌룬 세 개 투입한, 예, 이유고요. 이렇게 진행되면은 바로 해골 쓰면서 분노 사용하고 여기 바로 떨어뜨렸습니다. 이런 형태로 지금 퀸을 먼저 잡아야 되는데 킹을 먼저 잡더라고요. 그리고 벌룬 때문에 클성이 빠져나왔죠. 그리고 이제 베드를 넣었는데 오른쪽 편에 내전이 나와서 벌룬 한 개 더 넣어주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아처로 해골 유인한 다음에 지금 여기다가 독을 하나 사용을 하고, 그리고 다시 베드 한 개 넣는 모습이고요.
네, 지금 보시면은 왜 이쪽에서 길정리, 그 클성 제거를 하냐면은 클성을 이곳에서 제거하면서 남는 베드로 길 정리를 할 생각이었습니다. 왜냐면은 그냥 건물들이 살아있으면은 여기 영웅을 넣는 그 엘릭 저장고에 영웅을 넣는다 하더라도 영웅이 홀 쪽으로 안 갈 가능성이 많겠죠. 그래서 미리 이제 클성 병력도 제거하고 그리고 길 정리도 하는 개념입니다. 네, 이렇게 지금 클성 병력을 잡고 있고요. 다 잡히면은 왜 퀸부터 먼저 넣죠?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퀸은 사거리가 높고 거기다가 원거리 공격이기 때문에 어, 방타들을 아무리 이쪽에 올 확률이 없다고 하더라도 퀸을 먼저 넣으면서 조금이라도 그 확률을 더 줄여주는 게 좋으시고요. 이렇게 이제 건물 제거를 하면서 퀸이 빨리 적을 제거하니까 베드가 밑으로 내려갔죠. 그리고 나서 이제 오른쪽 편으로 완전 가겠다 싶으니까 킹을 넣는 모습이고요. 네. 여기서 조금 운이 좋게 퀸이 이제 킹을 먼저 때려서 퀸까지 쉽게 잡는 모습이고요. 네. 이런 형태로 들어가는데 지금 공중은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까지가 지상 설계. 비행선 넣고 벌룬 세 개 뿌리고 그리고 해골, 분노 그런 형태로 잡고 클성 나오면은 바로 오른쪽 편에 길 정리하면서 클성 제거하는 것까지. 그리고 나서 영웅 넣고 바로 홀로 가서 홀 부수는, 네, 여기까지가 지상 설계입니다. 여기 그냥 대충 들어간 게 아니고요. 이걸 처음부터 하나까지 하나하나 생각을 해가지고 아, 이 정도면은 이런 형태로 가겠다는 생각을 해서 투입을 하는 이제 지상 설계 되어 있고요. 네, 공중은 보시면은 이런 형태로 넓게 라바를 뿌리죠. 왜냐면은 어, 라바를 이런 형태로 뿌려야지 그 공중 공격하는 방어 타워들이 전부 다 라바를 먼저 때리겠죠. 그리고 라바 세 개 넣고 이제 일자로 쭉 뿌립니다. 그리고 이제 warden 넣고요. 이 왼쪽에 벌룬 이걸 잘 보셔야 되는 게 저게 들어감으로 인해 가지고 벌룬들이 뭉쳐서 왼쪽으로 가는 걸 최대한 막아주거든요. 그리고 이런 형태로 다섯 개 바로 신속을 써주고요. 그리고 사이드 이제 벌룬 한 개 한 개 넣으면서 외전 제거하고 warden 스킬 넣으면서 쭉쭉 진행되는 모습입니다. 네, 힐까지 넣고요.
솔직히 신속 이 하나 가운데 하나는 신속을 보통 이제 한두 개 정도는 남겨놓고 가는데, 그 이유가 이제 마지막에 상황 보면서 써야 되거든요. 근데 가운데 썼던 이유는 이 상황에서 벌룬이 많이 살아남은 줄 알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잘못 쓴 거죠. 위쪽에 하나 더 썼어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예, 이런 형태로 천천히 내려가도 벌룬이 많이 살아남아 있고, 그리고 석궁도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예, 쉽게 방타 제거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남는 이제 병력들은 전부 다 빨리 넣어줘서 이제 뒤에 시간이 부족한 거를 최소화하기 위해 가지고 이런 형태로 넣어준 거고요. 미니언이랑 아처랑 이런 형태로 가서 안파가 나는 네, 그런 영상입니다. 설계하실 때 잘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이거는 어, 정말 기초적인 부분이거든요. 왜냐면은 클성을 그냥 잡는 게 아니고요. 클성을 잡으면서 길정리를 어느 편에서 어떤 형태로 진행을 할 것인지까지 생각을 해서 이제 아처도 들고 가고 베드도 들고 가고, 그리고 초반에 벌룬 뿌린 그 장소에 베드를 놓아서 최대한 이제 검콩 같은 그 트랩이 나오는 변수들을 막는 그런 설계를 하셔야지 정상적인 이제 지상 설계 되시고요. 이거는 처음 들어가시면은 이런 설계 나오기가 힘들죠. 하지만 이제 저는 그 두 번째, 그러니까 첫 공이 미리 들어가고 나서 실패한 그 영상 리플레이를 계속 보면서 트랩 위치랑 그리고 내점 위치 이런 부분들을 다 확인했기 때문에 예, 이런 이제 설계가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가 끝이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씨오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Though everybody know it, the truth about our way we tight and loosens up, I'm sorry. Be cool, go on and fake it. We still know we will break it. We make the same mistakes we always made, and now let's face it, damn, of course. Damn, of course. Damn, of course. Damn, of course.